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오늘은 프레쉬의 대표적인 제품 아, rose face mask와 슈, 어, Sugar Face Polish 그리고 Black Tea Instant Perfecting Mask 보여드릴 거예요. 프레쉬 하면 이 팩 제품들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한 번이라도 써보셨다면 아마 왜 유명한지 왜 그렇게 좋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그죠? 아, 저는 이번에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 왜 그렇게 프레쉬 프레쉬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번만 써봐도 알겠던데 이게 꾸준하게 쓰니까 확실히 그 피부에서 받아들이는 느낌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저는 이제 처음, 처음에 딱 사용하고 나서 이야, 이거 얼굴이 진짜 너무 촉촉하다, 그 생각부터 저는 가장 많이 들었는데요. 음, 그 촉촉함을 알아서 딱 챙겨주는 제품이 바로 이 rose face mask예요. 아, 이 제품은 이제 아, 정품 용량이고요. 요거는 백 밀리리터 제품이고, 여기 이제 같이 레이어링으로 저 팩 활용하실, 어, 활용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샘플로 이렇게 받았어요. 이십 밀리리터 제품인데요. 요거는 이제 견본이고요. 요게 이제, 아, 슈가, 슈가 폴리시고요. 요거는 Black Tea Instant Mask. 제가 제품 한 가지씩 보여드릴게요. 아, 요 rose, rose 마스크는요, rose face mask는요, 안쪽에 이렇게 꽃잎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젤 타입의 제품인데, 그 딱 열었을 때 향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지금 그대로 꽃잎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얼굴 위에 있을 때, 그러니까 솔직히요, 저는 요렇게 그 꽃잎이 들어가 있는 저가 제품을 제가 예전에 사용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발랐을 때 얼굴에서 막 뭔가 그 이물감이 느껴지고 뻐덕뻐덕한 느낌 들고 굉장히 막 떨어지는 그 불안함이 들고 그랬는데, 이 프레쉬 제품은 그런 느낌 전혀 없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게 향이 탁 맡았을 때 그 특히나 이런 장미가 들어가는 제품들은 인공적인 그 장미향을 굉장히 많이 넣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 전혀 없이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그 이, 지금 눈앞에 바로 장미가 있는 듯한 그런 향이 굉장히, 어, 생소하게 느껴질 정도로 아주 자연스러워서요. 저는 향을 굉장히 만족스럽게 가장 먼저 느꼈어요. 약간 과일, 수박 껍질에서 나는 그런 향 있죠. 시원한 그런 향도 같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얼굴 위에 올라갔을 때에도 좀 아로마 테라피 효과도 함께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향이 좋아요. 그리고 텍스처 자체가, 아, 팩을 한꺼번에 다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는 슈가, Polish인데요. 어, Sugar Face Polish. 예, 요거는, 어, 팩을 하면서도, 음, 그 각질 제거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팩, 어, 제품인데, 이 제품을 따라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쵸? 저는 사실 이게 원준, 어, 이, 이게 사실 제일 유명한데도 그, 그 저가 제품들을 꽤 많이 사용해 봤었거든요. 근데 그 얼굴 위에 올라갔을 때 이 흑설탕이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굉장히 따갑기도 하고 너무 좀 자극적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이게 그 상큼한 향과 함께 그 흑설탕 그 특유의 그 알갱이가 보이기는 하는데 얼굴 위에 올라갔을 때 느낌이 전혀 달라요. 그리고 Black Tea 마스크. 요거는요, 그 버터, 그러니까 실온 상태에 둔 버터보다도 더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약간 좀 뻑뻑한 그런 크림 종류랑 텍스처가 굉장히 비슷해요. 자, 이 제품들을요, 제가 좀 섞어서 사용을 해볼 거예요. 아, 이 우선은 제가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손등에 이렇게 지금 장미, 장미 요 입자 그대로 살아있는 요게 rose face mask고요. 그 다음에 요게 face polish, 흑설탕 들어간 face polish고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이 텍스처를 보시면 그냥 그 크림이라고 보셔도 될, 될 정도로 굉장히 그 텍스처가 부, 무르고 부드러워요. 요렇게 세 가지 종류를 제가 밑에서 사진으로도 함께 보여드릴 텐데요. 요렇게 두 개 함께 사용하셔도 되고, 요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요렇게 섞어서 사용하셔도 되고, 어, 뭐 한꺼번에 다 사용하셔도 되는데, 어, 수분 공급, 그 다음에 토닝 확, 확실히 해주는 즉, 어, 그 로즈 마스크, 그, 그 다음에 요거는 각질 제거, 그 다음에 뭐 피부 이제 정돈해주는, 결 정돈해주는 느낌, 그리고 face polish, 그 다음에 요거, 음, 탄력이랑 좀 그 피부, 그 진, 아, 피부 진정이었나? 탄력이랑, 아, 영양 공급. 그 딱 그 영양의 느낌이 드는 요런 밤 타입이에요. 내가 원하는, 오늘, 나 오늘 좀 각질 제거 필요한데 하면, 각질 제거는 필요하지만 좀 각질 제거 후에 너무 건조할, 건조할 것 같아 하면 요렇게 두 개 사용하, 섞어서 사용하시면 되실 거고, 그 다음에 뭐 나 오늘 좀 피부 든든하고 싶어 하신다면은 수분 공급과 요거 뭐야, 그 영양공급 함께 사, 섞어서 사용하시면 그 효과가 정말 그 하나씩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첫날에는 그 로즈 마스크만 사용했고 그 다음에는 섞어서 사용했는데 이게 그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좋은데요. 얼굴에 딱 느껴지는 그, 그 변화 자체가 어, 이야, 이거 확실히 괜찮은데 하는 느낌이 확실히 들거든요. 아, 지금 제가 먼저 그 효과 먼저 보여드리고 제가 시작을 하려고, 왜냐면 이따가 좀 세안하고 하면 좀 불편하잖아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는데요. 요게 이제 세안 후 그냥, 어, 뭐 기초 정도로 한 얼굴이고요. 요게 지금 요거 세, 세 가지를 섞어서 팩을 한, 한 모습이에요. 지금 제 눈에는 확실히 크게 차이가 나거든요. 이, 손을 얹었을 때에도 여기가 훨씬 뜨거워요. 그러니까 저는 얼굴에 굉장히 열이 많, 많은데 그런 열을 굉장히 잘 눌러주면서 피부톤도 훨씬 더 밝아 보이게 하고요. 그리고 정말 미세하게 부드럽게 그 각질 저, 제거를 하고 정돈을 한 느낌이 딱 들면서 피부 속까지 그 물을 딱 채운 듯한 느낌. 그러니까 마치 피부가 이슬을 머금은 듯한 느낌. 요거는 로즈 마스크가 확실하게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차이를 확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한 번만 해보셔도 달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제가 한번 섞어볼게요. 요렇게 색깔이 요건 투명하고요. 요거는 이제 그 설탕 특유의 그 까슬까슬한 느낌이 살짝 느껴지는데 이렇게 섞으면 약간 뿌얘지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뿌얘져요. 밑에 사진에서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요거를 그냥 여, 손등에서 많이 안 섞고 그냥 위에, 얼굴 위에서 섞는 걸 저 더 좋아해요. 그 다른 제품과 비교해서 월등하게 이 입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그리고 얼굴 위에서 굉장히 잘 녹기 때문에 얼굴 위에서 그 각질 제거해주는 그런 효과를 조금 더 누려보려고 <laughs> 저는 얼굴에서 아, 핸들링을 하는데요. 이렇게 문질러 주는데요. 여기 요 블랙티 요거는요, 정말 그 우리가 수분 공급을 하면서도 한 번씩 건성분들은 특히나 더 그러실 거예요. 좀 든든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이 블랙티 섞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요대로 그냥 대충 올릴게요. 자, 보시면 세 가지 제품이 지금 다 여기 막 섞여 있는 거 보이시죠? 요렇게 섞으시면 색깔이 좀 뿌옇게 되면서 지금, 어, 그 아까 느껴졌던 그 입자 자체가 안 느껴져요. 벌써 다 녹았거든요. 거기다가 향이 그 각각의 그 제품의 향이 굉장히 좋아요. 요거는 아까 그 로즈 마스크는 약간 시원한 어, 향에다가 그 장미꽃 향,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요거는 저는 이거 정말 좋아요. 레몬 꿀차에서 나는 향이 나거든요. 이게 야생 딸기가 들어가 있대요. 그리고 뭐 비타민씨 뭐 성분이 들어가 있고 이런 뭐 성, 굉장히 그 상큼상큼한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던데, 흑설탕 자체의 그 뭐라 그럴까요?
이 피부를 좀 그 영양 공급을 해주는 그 느낌과 각질, 각질 관리를 하면서도 피부톤 정리를 해주는 그, 그 효과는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잖아요. 그, 제, 그 느낌을 그대로 향에서도 느낄 수 있고요. 이 밤 타입. 이거는 다른 브랜드에서는 이런 제품 쉽게 못 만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도 화장품을 좀 안 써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웬만큼 써보면 이런 정도의 그 텍스처라든지 그 피부 위에서의 느낌을 갖는 제품을 만나기가 조금 힘든 것 같-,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되게 든든한데 분명히 이거는 리치한 느낌은 맞는데 피부 위에서 굉장히 가볍고 산뜻하고 좀 부드럽고 음, 좀 뭐라 그럴까요? 폭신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팩이에요. 바르고 저는 가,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마사지도 잘 해요. 근데 뭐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놔두시면 되시고요. 어, 로즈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십 분에서 십오 분, 그리고 뭐 각각마다 사-, 원래 여기 권장된 시간, 오 분에서 십 분이군요. 권장된 시간은 다 다른데 이거는 아, 그것도 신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팩, 그 워시오프 종류의 팩을 바르면요, 처음에는 이렇게 좀 부드러워도 시간 지나면서 왜 표면이 막 마르잖아요. 이게 수분이 날아가 버리는 느낌이 우리가 확실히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수분이 날아간다는 느낌이 아니라 수분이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어요. 분명히 처음에 발랐을 때보다 좀 더 얇아지는 느낌은 맞거든요. 근데 그게, 아, 피부 겉을 마르게 하는 느낌이 아니라 속으로 흡수되는 그 느낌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아, 나 정말 팩 제대로, 제대로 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 들어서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특히나 그 시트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시트, 시트팩의 그 시트, 시트를 우리가 사용하는 이유가 그 안에 액이 밖으로 빨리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그걸 좀 잡아주기 위해서 우리가 시트를, 어, 덮어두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시트 없이도 그 수분감을 굉장히 잘 오랫동안 잡아줘서 그런 부분들은 정말 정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시트가 쓰레기로 나오, 나오지 않는 그 부분도 뭐 우리가 덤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음. 아, 바르셨을 때에도 그 뭐라 그러죠, 이 느낌을? 왜 쫀득쫀득한 느낌 있잖아요. 근데 그게 무거운 쫀득쫀득함이 아니라 되게, 아, 막 상큼상큼하고 막 가벼운 그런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어, 산뜻하게 마스크 하실, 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이런 워시오프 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씻어내는 게 너무 좀 번거롭고 좀 귀찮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 물에 씻겨 나가는 느낌도 굉장히 좀 이렇게 산뜻하고 가볍고요. 그리고 잘 씻겨 나가요. 그리고 특히나 세안하시고 나면요, 그러니까 놀랄 정도로 놀랄 정도로 굉장히 촉촉해요. 우선 기본적으로 촉촉해요. 세 가지 제품 모두 굉장히 촉촉한데 섞어서 바르시면 또, 또 다, 더 좋은 효과를 누리실 수 있으니까. 이 든든하면서도 왜 뭔가 바르지 않아도 좀 당김이 확실히 덜한 느낌. 그리고 그 위에 내가 어떤 것들을 좀 가볍게 발라주었을 때 이거를 같이 당겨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그 부분들을 다른 제품들에서 이렇게 쉽게 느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역시나 그 프레쉬에서 사, 사랑을 받을 만한 그런 제품이구나 하는 거를 한 번만 써봐도 알, 알겠다 하는 얘기를 꼭 제가 드리고 <laughs> 싶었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제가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저는 아, 워시오프 팩을 그렇게 좋아하는 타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진짜 완전히 빠졌어요. 너무 괜찮은 팩들이라서 아, 하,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써볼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한번 써보시는 거 어떠셔요? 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마음 굴뚝같이 그렇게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특히나 또, 아, 이제 또 쌀쌀한 계절이 다가오잖아요. 건조한 계절이 다가오는데 그때에는 사실 뭐 꾸준히 매일 발라주는 제품도 정말 중요하지만 팩을 빼놓으시면 안 되거든요. 나 지금 팩 필요해 하신다면, 아, 참, 요건 또 가격대가 아주 가벼운 게 아니거든요. 뭐, 우리가 시중에서 쉽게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가격대는 아닌데요. 근데, 아, 적은 양으로도 꽤 사용이 좀 돼요. 그러니까, 어, 두껍게 바르고 싶은 날은 두껍게 바르면 되지만 매일매일 뭐 써도 그렇게 많이 줄어들지 않는 정도의 그런 양이고요. 그리고 적은 양으로도 이렇게 넓게, 아까 저 손등에 던 거 보셨죠? 그만큼만 발라도 저, 제가 지금 이거 두껍게 발랐거든요. 어떻게 바르려면 이렇게도 다 바를 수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가, 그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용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것들도 한번 고려해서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프레쉬의 베스트셀러 팩 소개해드렸어요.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